경남은행 인수우선 협상자로 비에스금융이 선정된 후 지역 환원 민영화에 힘썼던 도내 정재계와 경남은행 노조 등의 반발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도와 연대를 해서 정부 일정을 언제로 가져가는 것인지 지역구 우리 시나리오를 다 했는데 세부 일정
경남은행 노동조합은 이일 기자회견을 열고 강력한 총파업 투쟁을 예고했습니다. 경남은행 노조는 이날부터 전 지점에서 신용카드와 방카슈랑스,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이를 막아내는 투쟁을.
정부가 지역의 목소리를 못 들어주는 것도
펀드 판매를 일체 중단하고 점진적으로 파업을 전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해드리면은 이번 육사 지방선거도 계십니다.
이와 함께 일월 한 달간 비에스금융 본점 앞에서 집회를 열고 다음 달로 예고된 금융위원회의 실사를 저지할 계획입니다.
선거와 오해들 아쉬운 것은 그 지역의 못 들어온 결과가 제일 아쉽죠.
금융당국의 이번 결정은 지역민의 정서와 경남은행 전 직원의 염원을 무참히 짓밟는 행위로 우리 노동조합은 이번 결정을 결코 용납할 수 없으며 향후 마련된 시나리오대로 강력한 투쟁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인수 우선 협상자에 선정되지 못하고 차순위에서도 밀리자 경남 지역에서는 후폭풍이 거셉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칠, 일곱 개 특별회계와 우선협상 대상자 지정에 대한 경남도 입장 됐습니다.
경남도와 도내 열여덟 개 시군은 경남은행과의 금고 계약을 해지하고 신규 금고를 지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으로 그동안 협상 끝나가겠지만은 그동안 공식적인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금융당국이 삼백사십만 경남도민의 염원을 저버리고 비에스금융을 경남은행 매각 우선협상 대상자로 지정한 것은 대단히 안타깝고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우리 도는 도민과 약속대로 경남은행과의 도금고 업무 취급약정 계약 해지를 위한 절차에 착수하고 신규 금고 지정을 위한 절차를 개시할 것입니다.
도내 지자체와 도 산하기관 등이 금고 계약을 해지하면 경남은행 총수신의 십일 퍼센트에 이르는 약 삼조 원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경남은행 인수추진위원회는 부산은행과 경남은행 불매운동을 전개하고 선정 과정에서 공적자금관리위원회가 정보를 누설하는 등 불공정 행위를 했다며 대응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편 비에스금융지주는 오는 이십일일 예금보험공사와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최종 확인 실사, 매매대금 조정 등의 절차를 거친 후 유월 또는 칠월에 잔금을 지급하고 금융위 인가를 받으면 경남은행을 최종 인수하게 됩니다. 경남신문 김희진입니다.